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정암사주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요즘 세상이 너무 시끄럽습니다. 그죠? 아, 뭐 어쩌겠습니까? 예, 세상이 시끄러운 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인데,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을사년을 맞이해 가지고 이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또 민주당 이재명 총재 이 두 분의 그 일간만 가지고 한번 말씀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자, 뭐 저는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다고 몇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또 우파 쪽에 계시는 분들은 우였으면 좋겠다, 좌파 쪽에 계시는 분들은 좌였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. 예, 그 뭐 내가 우파다 좌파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적절치 않아 보이고요. 조용히 조용히 살아야 되니까 <laughs> 저는 아무런 이 영향력이 없는 사람이니까. 음. 자, 내년이 을사년인데 윤 대통령님은 경금입니다. 경금. 근데 그분 이제 시주는 제가 정확하게 정보가 없어가지고 모르는데, 아무튼 경진일주입니다. 경진. 경진인데 이제 을사년에 사화에 지장간에 병화가 들어가 있어요. 그죠? 이 경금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재련이 돼야 됩니다. 재련. 뭐 사주 잘 아시는 분들은 이 방송 뭐 안, 안 들으시니까 좀 편안하게 이렇게 좀 사주에 대해서 일가견이 아직 없는 분들을 위해서 전해드리는 말씀입니다. 그래서 경금이라는 거는 이제 이 병화가 있어야 되고 수기가 있어야 된다죠. 우리가 그 쇠를 이렇게 재련을 하고 담금질하고 뭐 이런 과정에서는 반드시 불과 그 물이 필요합니다. 불하고 물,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. 그래서 경금이라는 거는 아주 그 재련되지 않은 투박한 어떤 그 철광석 이런 거죠. 근데 이제 내년에 을사년이 와가지고 사화 안에 병화가 있습니다. 병화가. 그래서 이 병화가 이제 그 경금을 재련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요소가 된다. 그죠? 수기는 어, 윤 대통령 사주에는 수기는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 올해 갑진년이라든지 또 그 전, 전전, 전해, 전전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화기운이 화끈하게 들어있지 않았죠. 근데 이제 을사년에는 병화가 있어가지고 이 경금이 재련이 되는데, 재련이 된다는 거는 이제 좀 실용성이 높아지는 겁니다. 이 쇠가. 그러니까 지금 뭐 정치 상황을 떠나가지고 이분의 어떤 그, 그 어떤 영향력이 더 이렇게 극대화되게 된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현 정치 상황을 보면은 거짓말이다 할 수도 있겠는데요. 공수처에서 이분을 뭐 체포하려고 경찰을 동원하고 뭐 이런 참 엄청난, 예, 현직 대통령을 체포를 하겠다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이분 명식으로 봤을 때, 또 세운으로 봤을 때 내년은 이분이 아주 그 재련된 어떤 그 금의 힘을 가지고 활동을 하게 된다. 결국은 막 그렇게 저는 보여집니다. 명리학적으로 볼 때 그래요. 그 이제 이재명 대표는 이제 을목이죠. 을목. 자, 을사년은 을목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보검입니다. 보검, 보검, 보검이고, 지금은 이제 이재명 대표 쪽에 이 세력이 아주 기세가 등등합니다. 그리고 병화 안에 그 사화 안에 병화, 병화는 상관이 됩니다. 을목 입장에서 상관은 관을 치는 겁니다. 그죠? 상관이 들어오면은 이 세운에서 상관이 온다는 것은 무조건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다. 변화, 관을 치기 때문에 변화가 일어나요. 그래서 내년 그 을사년은 이재명 대표의 녹록지 않다. 뭐 역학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. 예. 정치 현실을 떠나가지고 저는 역학자이기 때문에 역학적으로는 그렇게 볼 수 있다. 복잡하게 볼 필요 없어요. 그죠? 일간만 가지고 내년 을사년을 가지고 제일 두드러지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. 사화 안에 병화가 어떻게 작용하겠느냐, 그런 거죠.
그 경금일 입장에서 병화는 편관이고, 또 을목 입장에서 병화는 상관이 된다. 그죠? 편관은, 편관은 뭐 두 가지로 봅니다. 우리가 벼락출세, 또 아니면 칠살로 돼가지고 나락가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볼 수도 있는데, 이 편관의 작용력이 안 좋게 하는 거는 신약할 때, 사주 신약할 때 그런 겁니다. 그죠? 신약할 때. 근데 윤 대통령 사주는 아주 신강합니다. 그리고 아무튼 뭐 이 정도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역학적으로 이제 미래가 어떻게 될 거다라는 거 한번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, 이런 말씀 올리고 싶네요. 하, 참고로 이제 뭐 이번 그 계엄이 내란이냐 아니냐, 예? 이런 문제, 아, 뭐 진짜 너무 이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. 그죠? 그 계엄을 선포한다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. 원래는 법적으로 헌법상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고, 지금 계엄을 선언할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냐, 이걸 판단하는 것은 오로지 대통령에게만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대통령이 선포한 계엄을 내란으로 재단할 수는 없는 겁니다. 냉정하게 봐가지고 그게 뭐 내란이라는 거는 권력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하는 게 내란이잖아요. 뭐 법적인 요건을 떠나가지고. 근데 이미 대통령 지위에 있는 사람이 뭐가 답답해서, 예, 내란이라는 걸 저지를 수 있느냐, 이런 문제고요. 그 다음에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이분이 이렇게 계엄을 하게 됐느냐 이런 문제인데, 그 예산을 다 깎았잖아요. 그죠? 야당에서 스물두 번에 대한 그 윤 정권에서 임명한 요인들에 대한 스물두 번의 탄핵, 그 다음에 예산을 전부 빵원으로 만들어 버리는 건, 특히 그 특수활동비, 검찰 특수활동비, 특수활동비라는 게 술집에 가서 술 먹고 이런 게 아닙니다. 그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검사들 급여가 있어요. 근데 수사할 때 차량 운용하고 기름 넣고 밥 사 먹고 이런 거 다 특활비에서 충당을 하는 겁니다. 자기 월급 가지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예, 그걸 이렇게 삭감을 하면은 특히 마약 수사하는 검사들 그런 걸 삭감을 하면은 기능이 마비가 되는 거죠. 예. 그 다음에 대통령 특활비도 깎고 사람 만나지 말라는 거죠. 대통령이 사람 만나면 밥도 먹어야 되고 그거 다 돈 없으면 못 하는 거죠. 그래서 모든 게 돈하고 연관됩니다. 우리 사바세계라는 거는 어, 가정생활도 똑같잖아요. 남편이 부인한테 생활비를 한 푼도 안 줘봐. 그 가정이 유지가 됩니까? 안 되죠. 똑같은 겁니다. 정부도 똑같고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는 이런 이런 어떤 그 의회 다수당의 어떤 행동들이 이런 계엄이라는 사태를 불러왔다 하죠. 제가 볼 때는 똑같습니다. 여야가 똑같아요. 똑같은데 우리 이 많은 국민들이 더 편안하고 행복해지려면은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. 그죠? 중심을 딱 잡아야 되고, 대통령을 경찰이 가가지고 체포를 하고 이런 거는 우리 국격하고도 연관이 있습니다. 대통령이 저렇게 조리돌림을 당하면요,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아주 우습게 봐버립니다. 예, 그래서 아주 안 좋은 방식이다. 그죠? 그분이 잘못이 있든 없든 그건 아직 판명이 안 됐고, 그 다음에 운인 제공을 했던 그런 어떤 세력들도 있잖아요. 예산을 영원으로, 영원으로 다 깎아버리고. 그래서 누가 잘났다 잘못했다 이걸 떠나가지고 이건 참 이 우리 국격과 관련되는 문제고, 우리 국민들이 진짜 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이런 문제입니다. 빨리 좋은 쪽으로 결론들이 났으면 좋겠다죠. 일단 제 생각 같아서는 탄핵을 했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의 결론을 기다리고 수사는 그 다음에도 늦지 않다죠. 네.
대통령 관저 앞에 체포조를 투입하고 국민들이 그걸 막아서고, 이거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여기에 대해서만큼은 뭐 댓글 없이, 댓글 원하지 않습니다. 정치적으로 이 너무 그죠? 자기만 생각하는 이런 댓글 원치 않고요. 그냥 아, 정암사주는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, 이렇게 편안하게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른 영상에서 을사년에 대해 가지고 좀 여러 가지 말씀 한번 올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